안녕하세요. 영천할매입니다. 아이고, 장마가 너무 길어서 너무 오랫동안 비가 와가지고 고추를 따야 되는데 못 따고 있다가 햇빛을 못 보니까 고추들이 익지도 않아요. 고추 딸 때가 벌써 넘었는데, 그래서 이제 오늘 모처럼 비가 그쳤길래 이제 고추를 좀 따보려고 고추밭에 왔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장마가 너무 오랫동안 지속되다 보니까 이렇게 고추 잎과 막 고추들이 상한 게 많아요. 계속 햇빛을 못 보고 비만 여러 날 계속되다 보니까 고추들이 잎이 막 물러지네요. 이 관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와서 고추 따려고 나왔는데 고추가 많이 불지도 않았고 또 잎들이 상한 잎들이 너무 많네요. 이렇게 고추가 이렇게 붙었는 거 있죠? 이보세요. 안에 막 다 썩었어요. 계속 비가 오길래 밭을 안 들여다보고 있었더니 고추가 이게 지금 두 포기거든요. 두 포기가 한 포기가 이렇게 조금 삐딱하게 넘어져 갖고 같이 붙었어요. 같이 붙은 자리는 까치가 서로 붙으니까 공기도 잘 안 통하는 데다 비마저 많이 오니까 고추 잎들이 막 다 썩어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따줘야 돼요. 이거 썩었는 잎들을 좀 훑어줘 버리고 청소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아유, 형편없어져 버렸네. 막. 참, 너무도 고생만 했다. 계속 햇빛은 안 나고 비만 계속 오니까 위에서 내려 퍼붓지, 밑에 뿌리도 계속 물 잠겨 있지. 그래도 이 정도로 서 있는 것도 다행이다 싶네요. 이렇게 고추 맞닿은 자리가, 나무와 나무 사이에 맞닿는 자리가 이렇게 잎들이 막 물러서 다 썩어버렸어요. 아, 정말 속상해. 고추 열심히 잘 갖고 놨는데 차라리 가물 때가 나아요. 농사 짓기는 가물면 물 대주면 고추들 잘 크거든요. 이봐요. 고추가 그냥 물러서 물러서 막 잎들도 다 물렀고, 이거 매달아 놓으면 안 되고 이렇게 나와서 좀 따줘야 될 것 같아요.
물러놓는 게 너무 많아요. 고추, 빨간 고추 딸 거는 별로 없고, 고추 따는 문제가 아니고 지금 이 상한 잎들을 따줘야 돼요. 다 이렇게 좀 훑어내서 청소를 해서 좀 숨을 쉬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나마 남았는 거라도 먹으려면. 고추 보세요. 고추가 이렇게 다 물렁물렁물렁물렁 해졌어요. 그냥. 이거 그냥 놔두면은 남의 달린 채로 그냥 놔두면 안 되겠죠. 그나마 그래도 따로 떨어진 데는 낫고, 이 가지 사이사이가, 이 보세요. 둘이 함께 붙었는 나무들은 전부 이래요. 사이가 막. 이 사이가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그냥 놔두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잎들을, 썩은 상한 잎들을 좀 다 제거해줘. 이봐요. 고추도 이렇게 물러버렸고, 아, 원래 고추 농사 다 버렸네. 뭐 옛날 말이야, 불난 끝에는 먹을 게 있어도 홍수 끝에 먹을 게 없다더니 진짜 그 말이 맞네요. 이보세요. 이 한 움큼 이렇게 막 다 상해버렸어. 이렇게 잘 컸는 나무를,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 그래도 남은 거라도 건지려면 이렇게 좀 다 제거해줘야 돼요. 고추가 이렇게 두 나무와 두 나무가 이렇게 삐딱하게 하나가 쓰러지면서 넘어지면서 둘이 기대고 있는데, 감을 때는 이게 이상 없거든요. 서로 붙어서 잘 크는데 비가 와도 와도 너무 많이 와네요. 오랫동안 비가 오니까 이렇게 돼버렸어요. 이봐, 전부 상했네. 이쪽 것도 그렇고 이쪽 것도 이렇게 다 상했어. 보기에 잘 컸는 것 같았는데 제껴보니까 이렇게 상한 잎들이 많아요. 비 온 뒤에 반드시 나가보고 이거를 오늘 하루 종일 일 되겠네. 고추가 많이 빨개지지도 않았고 햇빛을 봐야 고추가 익지. 이렇게 지금 사이사이 봐요. 전부 물로 빠졌어요. 이거. 이 사이도 완전 다 썩은 일이 왔네. 이렇게.
원래 농사 베리다 베리어. 이거 사이가 전부 이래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좀 비 올 때라도 진작 내다보고 좀 이렇게 벌려놓기라도 했으면 나았을걸. 요거 안 기대고 바로 서 있는 나무는 하나도 안 썩었네. 그냥 서로 붙지 않은 나무들은 괜찮은데 붙은 나무, 이렇게 함께 붙은 나무들은 다 상해버렸어. 이렇게 막 상한 게 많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고추나무 사이에 들여다보고 그래서 다 제거해 주세요. 고추가 막 상해서 막 상해서. 이거 아까운 고추들이 이렇게 물러버렸어요. 비가 와도 와도 애지간히 와야지 뭐 애들이 좀 살지. 그래도 이 정도라도 붙어 있는 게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겠어요. 달리기는 엄청 많이 달렸는데 고추가 달리기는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 사이사이 막 잎들이 막 썩었어. 햇빛이 지나면 얘들이 좀 다 빨개질 텐데 지금요 해를 못 봐서 고추들이.
하늘을 봐야 별을 보지요.
아이고 기특하다 얘들아. 참 고생 많이 했다. 계속 비와가 잎은 이렇게 썩었는데 속에는 이렇게 썩어가고 있어도 겉에 그래도 고추는 많이 달렸네요. 오늘 하루 종일 고추밭에 매달려서 이거 썩은 잎들 제거하는 거를 작업을 해야 되겠어요. 고추밭 겉보기에 괜찮다고 그냥 두지 마시고 반드시 들어가서 고추잎 사이를, 포기 사이를 한번 헤쳐보세요. 그리고 썩은 잎들을 제거해 주세요. 오늘 썩은 잎 제거하고 붉은 고추들 좀 따고, 그래도 그나마 좀 빨개진 고추들은 있네요. 붉은 고추들 좀 따고 난 뒤에 오늘 또 추비를 좀 줘야 돼요. 장마비에 막 다 씻겨 내려갔으니까 빨간 고추 좀 따내고 이렇게 그래도 붉은 고추들이 달리긴 달렸어요. 이거 좀 따내고 썩은 잎 제거하고 오늘 NK 비료로 추비를 좀 줄 예정입니다. 장맛비 그친 뒤에 한번 고추밭 손질을 해 주시는 게 좋겠죠. 감사합니다.